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잘 했나요? 아마 어, 교과서에 나오는 것보다 좀 어려움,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변수 만드는 거 선생님과 같이 해보니까 뭐 영상을 잘 보고 만든 친구들은 너무나도 쉽게, 아, 이렇게 쉬웠어 엔트리가 하면서 할 수도 있어요. 우리 남산초등학교 어린이들 잘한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수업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이야기하자면, 자, 프로그램 우리 입력, 처리, 출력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프로그램 입력은 마우스, 키보드, 터치스크린 등등 여러 가지 입력 장치를 이용해서 자료를 입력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만든 계산기도 우리가 키보드를 이용해 가지고 또는 너네 터치 이용해 가지고 입력했죠. 자, 다음 처리 과정이라는 건 컴퓨터 내에서 중앙 처리 장치가 그걸 계산하는 과정, 처리하는 과정을 이야기해요. 쉽게 하면 너네들이 어떤 걸 입력했을 때 뭐 게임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뭐 앞으로 간다, 어, 캐릭터를 앞으로 간다고 입력하면 니네들 키보드에 누른 거 입력에 따라서 얘가 처리해가지고 앞으로 가잖아, 그치? 그래서 앞으로 가게끔 만드는 그 과정, 처리하는 과정을 우리가 처리라고 하는데 뭐 씨피유, 그래픽카드들이 그런 걸 처리하겠죠. 자, 출력 과정이라는 거는 출력이라는 건 말 그대로 니한테 보여지는 거야. 모니터 화면, 스피커, 소리로, 또는 프린터, 프린터 이런 출력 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너희들한테 결과를 보여주는 거, 또는 소리를 들려주는 거, 또는 어떤 다른 형태로 보여주는 거, 이게 바로 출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웠던 거 잘 배웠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 문제 풀면서 마무리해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보기에 있는 프로그램의 실행 과정을 바르게 나열하시오. 자, 보기 있습니다. 막 순서 뒤죽박죽 돼 있어요. 자, 순서대로 나열해 볼까요? 뭐죠? 하나, 둘, 셋. 다 같이 얘기해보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입력, 그 다음에 처리, 출력. 그렇죠. 바로 그 순서죠. 입력, 처리, 출력 과정이 맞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프로그램의 실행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거. 자, 바르지 않은 거. 일 번. 자료 입력에 키보드 등이 사용된다. 어, 맞는 것 같아. 이 번. 처리를 위해 자료를 입력이 필요하다. 어, 맞는 것 같아. 프로그램은 처리, 입력, 출력 과정 순으로 실행된다? 아, 당연히 이게 아니죠. 밑에 거 읽어볼 필요도 없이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사 번도 한번 읽어볼까요? 출력을 위해 사용되는 것으로 대표적인 것은 모니터 화면이다. 맞죠? 화면 또는 소리로 출력된다고 했죠? 계산기와 숫자의 연산을 바르게 입력한다. 등호 버튼을 누르면 처리 과정이 이루어진다. 어, 계산기에선 그렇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배웠습니다. 어, 요번 수업 열심히 했으니까 아마 엔트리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어렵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어, 다음 수업 시간에는요, 프로그래밍 구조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배우려고 합니다. 좀 어려운 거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엔트리 시간 나면 같이 한번 연습도 해보고 다른 친구들 작품도 한번 보고 다른 친구들 코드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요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얘들아, 안녕.